고신대학교 아동복지학과는 전문적 가치와 지식 및 실천 기술을 조화롭게 갖춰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을 직접 만드는 아동복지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의 저출산 고령화 현상이 심화되면서 향후 인구 감소로 인한 국가적 위기가 초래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정부의 보육과 아동복지에 대한 관심이 한층 증대되고 있으며 관련 전문직에 대한 수요도 점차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고신대학교 아동복지학과는 기독교 세계관을 바탕으로 아동의 전인적 발달과 건강한 삶을 지원하는 아동복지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필요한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다양한 학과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고 있으며 산학연계 전문가 특강, 현장 참관, 필로스 학술제, 학과 특성화 프로그램 등 다양한 학과 특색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신대학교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린이집과 사회복지 유관기관 등을 통해 실용적 전문성을 갖추도록 하고 있습니다. 고신대학교 아동복지학과를 졸업하면 보육교사와 유치원교사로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취업하거나 사회복지사로 종합사회복지관을 포함한 각종 아동복지 관련 기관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같은 엔지오 등에도 취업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은 누구나 꿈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을 직접 만드는 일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없습니다. 고신대학교 아동복지학과에서 지식의 사랑을 담아 손끝으로 전하는 아동복지 전문가가 되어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을 직접 만드는 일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